안녕하세요, 라메입니다. 오늘은 초능력자의 제왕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까고 있고요. 오, 죄송합니다. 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뜯었고요. 자, 여러분이 원하시던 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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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시던 초능력자의 제왕이니까, 오, 이벤트 응모권 밴드 등 필요 없고요. 자, 처음 에버라스, 이거 점프, 동미러, 부스, 오, 뮤! 와, 뮤가 환상의 포켓몬이고 뮤츠가 전설의 포켓몬이라고 했죠? 뮤! 와, 뮤 카드가 있었는 줄은 몰랐네요, 저도. 자, 뮤 카드 홀로가 나왔고요. 자, 처음부터 뮤 카드 홀로부터 시작합니다. 자, 파비코리 EX에서 메가진화 메가 파비코리 EX로 바꿔준다네요. 이거는 필요가 없고요. 자, 도롱마담, 푸, 후구, 단단지, 화석 제굴키스, 포금용. 자, 잠깐 쓰러졌어요. 자, 지가르데 등장? 필요 없고요. 자, 또 도가스, 테르나, 비밀의 호박을, 후딘, 오, 후딘, 오, 파이. 후딘 EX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메가 후딘 EX.
둘 다 나왔으면 정말 좋고요. 또 나왔네요. 거위손손, 도룡충이, 치라미, 푸크린, 로켓단이 공작. 로켓단이 달라요. 지금 뮤밖에 안 나왔어요. 자, 필요가 없어요, 이거. 자, 또가스트, 도룡마담, 치란, 치코, 푸크린, 오, 킹드라 EX. 와, 킹드라 EX 나왔습니다, 여러분. 킹드라, 와. 지금 강아지도 신나가지고 절로 떴다 절로 떴다 하네요. 와, 킹드라. 킹드라는 드래곤 타입이죠? 처음으로 EX 나왔고요. 다음 팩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눈이란 껍질 화석 쭈쭈 드래곤 카오스타워가 마지막이네요. 오, 루기아 브레이크 나왔으면 좋겠는데 등장밖에 안 나왔나? 피크빈, 도룡충이, 치라치코, 파비코리솔린, 동타코. 처음 카드가 추리비아, 소룡곤, 잠만보, 비튼큐무, 화이트 크레몬 홀로. 화이트 크레몬이 전설 아닌가요? 화이트 크레몬이? 그래도 홀로는 나왔으니 반갑게 맞아줘야죠. 로봇이 해줬어요. 어? 여러분, 얘 말랑이 아닌가요? 말랑이 뽑기에서 뽑았는데 이거 심각 시즌 포켓몬과 함께. 죄송합니다. 이거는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야야야야, 내가 올리자고. 오, 로봇이 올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야야야야, 내가 올린다 이번에. 아, 귀여워. 리오로 테르나, 아, 짜증남. 시라미, 랑쿨루스, 뭐지? 중복. 중복. 잠시만요. 자꾸 넘어져서 균형 잡고 왔어요. 처음부터 좀 안정해. 데기라스, 암파리오, 트리비안, 샤로다, 메가캐쳐. 벌써 7분이에요? 자, 새로운 복원의 포켓몬 등장. 피그점프, 단단지, 포크, 기가레조. 오, 마폭신. 마폭신이 얘 두 번에 지나죠? 아, 이럴 때가 아니지. 자, 마폭신 홀로 나왔고요. 후딘 EX가 메가 후딘 EX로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오! 화석 나왔더니 갑자기 화석이 또 나왔네요. 껍질 투구, 버렌지나, 피근점프, 테라스, 로토무. 필요가 없고요. 요르, 겁들은 노공룡, 화석지구, 나비. 좋은가, 좋은가, 좋은가. 야야야. 로봇이 올려주면은 되게 잘 쓰러져요. 제 집에 로봇 있거든요. 찍어주면은 핸드폰 던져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야야야야야야야야. 옆에 잭은 보이는 거 죄송합니다. 저희 최소한 넘어지게 안 하는 법입니다. 필요 없고요. 도룡마당, 거북손손, 샤오, 샤비, 드래곤, 루기아. 루기아 브레이크가 아니고 루기아 나왔네요. 루기아. 전설. 그래도 전설이 나왔잖아요. 9분이네요. 이거 한 개만 하고 끝내도록 하죠.
와, 이거 대박 좋은 거네. 이거 챙겨놓고요. 또 도마스, 비밀의 호박스, 샤비, 하우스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2편에서 기대해 주시고요. 벌써 10분이 다 돼갔는데, 자, 2편에서 기대해 주시면 하겠습니다. 바이바이.